네, 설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요. 선물 세트는 어떤 걸 생각하고 계십니까? 이 지역마다 차이가 많이 있을 텐데요. 부산 경남에서는 곶감이나 멸치 등 지역색이 짙은 상품들이 단연 큰 인기라고 합니다. 김동환 기자입니다.
주류부터 생필품까지 명절을 앞두고 유통가에 각양각색의 설 선물 세트가 깔렸습니다. 대표 선물인 과일이 매장 전면을 차지한 가운데 얼음골 사과 인기가 대단합니다. 설을 앞두고 30여 가지 사과 가운데 전국 기준 매출은 7위지만 부산 경남에서는 매출이 1위입니다. 곶감의 경우 지역 특산물인 산청 곶감이 20여 종 가운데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과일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름 있는 밀양 얼음골 사과라든지 그런 상품을 아무래도 좀 더 눈여겨보고 제품을 좀 구매하려고 합니다.
통영 멸치 등 남해안 특산물인 건어물도 부산 경남에서의 매출 비중이 전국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친밀감 높은 지역 브랜드를 소비자들이 선호하면서 매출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매출도 높게 나오고 이에 따라 저희들도 적극적인 발주, 매입으로 고객님들이 필요하실 때 항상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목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어묵 매장입니다. 인기몰이 중인 부산 대표식품 어묵도 명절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수요에 맞춰 패키지형 선물 세트를 내놓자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가격 대비 구성이 탁월한 제품들 선별을 해가지고 제수용 어묵으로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점점 많은 고객님들이 지금 찾으시는 추세입니다.
우수한 품질과 인지도 높은 지역 농수산물과 특산물이 선물 시장을 주도하며 명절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KNN 김동환입니다.